네. 자, 어깨가 불안정한 걸 보기 위해서는 후방으로 파악할 때 팔을 엄, 상완골을 뒤로 밀어줘 봅니다. 이제 조금 더 일반적으로 상완골이 빠지는, 후방으로 빠지는 자세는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린 상태에서 견갑골 뒷방향으로 밀려나는 이 상태, 즉 계단에서 넘어지면서 팔을 쭉 뻗고 넘어져 버리면 팔이 뒤로 빠지게 되는 이 검사를 통해서 어깨가 불안정한가를 파악할 수 있게 합니다. 네. 자, 어깨가 불안정한 걸 보기 위해서는 후방으로 파악할 때 팔을 엄, 상완골을 뒤로 밀어줘 봅니다. 이제 조금 더 일반적으로 상완골이 빠지는, 후방으로 빠지는 자세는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린 상태에서 견갑골 뒷방향으로 밀려나는 이 상태, 즉 계단에서 넘어지면서 팔을 쭉 뻗고 넘어져 버리면 팔이 뒤로 빠지게 되는 이 검사를 통해서 어깨가 불안정한가를 파악할 수 있게 합니다.